옛 조선시대의 한 남자가 죽음의 문턱을 넘었다가 기적적으로 되살아났다. 사람들은 그를 저승에 다녀온 자라 불렀다. 하지만 그는 단순히 살아 돌아온 것이 아니었다. 그의 손에는 저승에서 가져온 신비한 선물이 쥐어져 있었다.
시작 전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죽음을 넘어서. 옛 조선시대 깊은 산골 마을에 한 남자가 살고 있었다. 그의 이름은 이현수. 성실하고 선한 성품을 가졌지만 운명이 그를 가혹하게 몰아세웠다. 갑작스러운 병에 걸려 약도 듣지 않고 며칠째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안타까운 눈으로 바라보며 살려달라고 하늘에 기도를 올렸다. 그러나 그날 밤 그의 호흡이 서서히 끊어지고 마지막 숨을 내쉬었다. 눈을 뜬 이현수는 기묘한 풍경 속에 서 있었다. 주위는 안개로 가득했고 멀리서 흐릿한 강이 보였다. 그 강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줄을 지어 서 있었고 저 멀리에서 뱃사공이 차례차례 사람들을 태우고 있었다.
이곳은 어디지?
그는 두리번거리다 자신과 함께 줄을 서 있는 사람들이 모두 창백한 얼굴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자신의 몸을 내려다보니 어느새 흰색 도포를 입고 있었다.
이건 저승의 옷?
그제야 깨달았다. 그는 이미 죽은 것이었다.
다음 차례.
뱃사공이 무표정한 얼굴로 손짓하자 이현수는 다른 망자들과 함께 배에 올랐다. 그가 타자마자 배는 천천히 저승강을 가로지르기 시작했다. 그 순간 어디선가 낮고도 깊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현수, 너의 때가 아직 이르다.
그 목소리는 강 건너 어둠 속에서 들려왔다. 그가 놀라 고개를 들었을 때 저 멀리에서 거대한 검은 문이 보였다. 그 문 앞에 한 거대한 존재가 서 있었다. 바로 염라대왕이었다. 너의 운명은 아직 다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승으로 돌아가려면 내 조건을 들어야 할 것이다.
이현수는 심장이 멎을 듯한 기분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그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기회가 온 것일까? 그러나 그 대가는 무엇일까? 그는 아직 알지 못했다. 저승에서의 만남. 이현수는 넋이 나간 얼굴로 염라대왕을 바라보았다. 저승의 왕은 거대한 법정 앞에 앉아 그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그 눈빛은 모든 죄와 업을 꿰뚫어 보는 듯 날카롭고도 묵직했다. 주위에는 저승사자들이 줄지어 서 있었고 땅은 음산한 안개로 가득했다.
이현수, 네 목숨이 다한 줄 알겠지?
염라대왕의 목소리가 천둥처럼 울려 퍼졌다. 이현수는 무릎을 꿇으며 간절하게 외쳤다.
대왕님, 저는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부디 저를 살려주십시오.
그러나 염라대왕은 고개를 저었다.
너의 생은 이미 끝이 났다. 저승의 법은 냉정하다. 운명을 받아들여라.
그 순간 이현수의 눈앞이 아득해졌다.
이대로 끝나는 것인가?
그러나 그때였다. 한 저승사자가 서둘러 법정 앞으로 걸어 나왔다. 그의 손에는 두루마리 한 장이 들려 있었다.
대왕님, 이현수의 생을 다시 검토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염라대왕은 눈을 가늘게 뜨며 두루마리를 펼쳤다. 그 안에는 이현수의 생전 업적이 기록되어 있었다. 어린 시절 굶주린 이웃을 위해 자신의 식량을 나눠줌. 병든 노인을 도와 장례를 치러줌. 남들이 외면한 고아를 거두어 돌봄. 염라대왕은 천천히 읽어 내려가며 잠시 침묵했다. 그리고 무겁게 입을 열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많은 선행을 했구나. 이승에서 너를 애타게 부르는 사람도 많다. 그러나 법은 법. 너를 이승으로 다시 돌려보내려면 대가가 필요하다.
이현수는 간절한 눈빛으로 물었다.
어떠한 대가든 기꺼이 치르겠습니다.
염라대왕은 그를 뚫어지게 바라보더니 천천히 손을 뻗었다. 그 손끝에서 어둠 속으로부터 작은 물건이 떠올랐다.
좋다. 나는 너에게 저승의 선물을 주겠다. 그러나 이 선물을 받는 순간 너의 삶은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을 것이다.
이현수는 가슴이 두근거렸다. 그리고 그가 본 것은 작고 검은 옥패였다.
이것이 내가 이승으로 돌아갈 조건이다. 이 옥패를 소중히 간직하라. 하지만 조심하라. 이것이 너를 살릴 수도 너를 저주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 순간 이현수의 몸이 빛에 휩싸이며 이승으로 끌려 올라가기 시작했다. 저 멀리서 염라대왕의 마지막 목소리가 들려왔다.
내 운명은 이제부터 내 손에 달려 있다.
저승의 선물. 숨을 거둔 지 3일째 되는 날 기적처럼 이현수의 눈이 떠졌다. 그의 입에서 거친 숨소리가 터져 나오자 곁에서 통곡하던 가족들은 소스라치게 놀랐다. 한순간 방 안은 혼란에 휩싸였다. 마을 사람들은 기적이라며 감격했고 부모는 아들을 끌어안고 눈물을 흘렸다. 그러나 이현수 자신은 달랐다. 그는 분명 죽음을 경험했다. 저승강을 건너고 염라대왕과 대면하고 그리고 이승으로 돌아올 수 있는 조건을 받았다. 그 증거가 바로 손바닥 위에 놓인 작고 검은 옥패였다. 그것을 보는 순간 이상하게도 그의 몸이 한순간 얼어붙었다. 차갑고 단단한 옥패. 저승의 기운이 서려 있는 듯 손끝에서부터 서늘한 기운이 퍼져나갔다. 그는 옥패를 가만히 응시했다.
이것이 나를 살린 대가인가?
그때였다. 밖에서 기다리던 한 노인이 급히 방으로 들어왔다. 마을에서 오랜 세월 살아온 도사였다. 그는 이현수를 보자마자 깊은 주름진 얼굴에 경악이 스쳤다.
이현수, 너는 무슨 물건을 가져온 것이냐?
이현수는 깜짝 놀라며 손을 움켜쥐었다. 도사는 그의 손을 붙잡고 천천히 펴보았다. 옥패를 본 순간 도사의 눈빛이 흔들렸다.
이건 저승에서만 존재하는 옥패다. 살아 돌아온 자가 이걸 가졌다는 건.
이현수는 조용히 말했다.
염라대왕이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도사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이 옥패는 운명을 바꿀 힘을 가지고 있다.
그것을 가진 자는 신비한 능력을 얻을 수도 있고 반대로 무서운 저주에 시달릴 수도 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이현수는 등줄기를 타고 싸늘한 땀이 흘렀다.
이승으로 돌아오는 것이 끝이 아니었다. 그는 이제 알았다. 이 옥패는 단순한 선물이 아니다. 그것은 축복이자 동시에 저주의 씨앗이었다. 그의 손에 쥐어진 것은 삶이 아니라 이제부터 스스로 풀어나가야 할 운명의 시험이었다.
변화의 시작. 이현수는 저승에서 가져온 검은 옥패를 손에 쥔 채 한동안 말없이 그것을 바라보았다. 손에 닿는 감촉은 차가웠고 기묘한 기운이 은은하게 퍼져나갔다. 도사는 그의 표정을 살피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현수, 너는 이제 단순히 살아난 사람이 아니다. 저승에서 돌아온 자는 반드시 무언가를 짊어지게 된다. 그 옥패가 네게 어떤 축복을 줄지 아니면 저주가 될지는 오직 너의 행동에 달려 있다.
이현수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럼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도사는 한참 동안 침묵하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이 옥패가 가진 힘을 시험해 보아라. 그것이 너를 돕는 것인지 아니면 너를 파멸로 이끄는 것인지 먼저 알아야 한다.
그 말을 듣고 이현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그날 밤 옥패의 힘을 시험해보기로 결심했다. 달빛이 희미하게 마당을 비추고 있었다. 모두가 잠든 시간 이현수는 홀로 나무 아래 앉아 검은 옥패를 손에 쥐었다.
과연 이 옥패는 나에게 어떤 힘을 준 것일까?
그는 조심스럽게 마음속으로 빌었다.
만약 이 옥패가 나에게 힘을 준다면 지금 바로 바람을 불러오게 하소서.
그 순간 주변의 공기가 서늘하게 변하더니 갑자기 나뭇잎들이 일제히 흔들리기 시작했다. 이현수는 깜짝 놀라며 주위를 둘러보았다. 정적이 감돌던 밤 공기에 기이한 기운이 감돌았다.
설마, 정말로?
그는 다시 조용히 속삭였다.
이번에는 불빛을 밝힐 수 있을까?
그러자 마당 한쪽에 있던 등불이 스스로 흔들리더니 순간적으로 환하게 타올랐다. 이현수의 심장이 두근거렸다. 그는 진짜로 저승의 힘을 얻게 된 것이었다. 하지만 그 순간 갑자기 온몸을 조여오는 듯한 묵직한 압박감이 밀려왔다. 크! 그의 가슴이 갑자기 무겁게 짓눌리며 숨이 가빠졌다. 그리고 어디선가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현수, 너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그 목소리는 바로 저승에서 들었던 염라대왕의 목소리였다. 이현수는 머리를 부여잡으며 고통스러운 듯 신음했다.
이건 단순한 능력이 아니야. 이 힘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다.
이 옥패가 단순한 축복이 아니라는 것을. 저승의 선물은 쉽게 쓰여서는 안 되는 것이었다. 그의 선택에 따라 그것은 곧 운명을 바꿀 도구가 될 수도 파멸을
깊었지만 이현수의 가슴은 여전히 거칠게 뛰고 있었다. 그가 손에 쥔 검은 옥패는 마치 살아있는 듯 미묘한 기운을 뿜어냈다.
이것은 정말 나에게 주어진 축복일까? 아니면 저주일까?
방으로 돌아와 옥패를 내려놓으려던 순간
이현수.
어디선가 낮고도 무거운 목소리가 울렸다. 등 뒤에서 들려오는 듯 했지만 주위를 둘러봐도 아무도 없었다.
누구지?
이현수는 긴장한 채 조심스럽게 뒤를 돌아보았다. 그러자 창가 너머 달빛 아래 흰 옷을 입은 한 낯선 사내가 서 있었다. 그 사내는 한 걸음 앞으로 다가오며 고요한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저승에서 온 사자다. 내가 받은 옥패는 저승과 이승을 잇는 매개체. 그것을 손에 쥔 순간 너는 이승의 인간이면서도 저승과 연결된 존재가 되었다.
이현수는 숨을 삼켰다.
그럼 이 힘을 사용하면 저승의 영향이 내게 미치는 건가?
사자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다. 너는 저승에서 돌아왔지만 완전히 이승에 속한 존재는 아니다. 너의 행동 하나하나가 저승의 균형을 흐트러뜨릴 수 있다.
그 말에 이현수는 손에 들고 있던 옥패를 불안한 눈으로 바라보았다.
이것이 단순한 축복이 아니었구나.
그는 차갑게 식은 입술을 깨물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하지?
그러자 사자는 깊이 한숨을 내쉬었다.
너에게는 두 가지 선택이 있다. 첫째, 이 옥패를 버리고 평범한 인간으로 살아가라. 그러면 더 이상 저승의 힘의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다. 둘째, 이 옥패를 간직한 채 그 힘을 사용해 사람들을 돕고 저승과 이승의 균형을 유지하라. 그러나 그 길은 결코 쉽지 않을 것이다.
이현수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이제 내 운명은 내 선택에 달려있다.
그는 한동안 침묵을 지켰다. 마음속에서는 수많은 생각이 교차했다. 그러나 결국 그는 천천히 눈을 뜨고 굳은 결심을 담아 입을 열었다.
나는 이 옥패를 버리지 않겠다.
운명을 가르는 선택. 이현수는 손에 쥔 검은 옥패를 바라보았다. 차갑고 묵직한 감초. 그러나 그 안에는 저승의 힘이 깃들어 있었다.
나는 이 옥패를 버리지 않겠다.
그의 목소리는 확고했다. 저승사자는 그를 한동안 지켜보았다. 달빛 아래 사자의 눈빛은 깊고도 어두웠다.
내 선택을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는가?
이현수는 잠시 침묵했다.
정말 후회하지 않을까?
이 옥패를 지닌 순간부터 그는 더 이상 평범한 인간이 아니다. 그러나 그는 이미 깨달았다.
이 힘을 그냥 버린다면 나는 그저 저승의 선물을 거부한 도망자에 불과해진다. 하지만 이 힘을 올바르게 사용한다면 나는 사람들을 돕고 운명을 바꿀 수도 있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네, 후회하지 않겠습니다.
사자는 미묘한 표정을 지었다. 그것이 흥미로움인지 경고인지 알 수 없었다. 그러나 그는 한 걸음 다가서며 낮고도 깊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현수, 네가 이 옥패를 선택한 이상 앞으로 네 삶은 더 이상 평범하지 않을 것이다.
이 옥패는 너에게 두 가지 힘을 줄 것이다. 첫째, 죽음을 앞둔 자의 운명을 볼 수 있는 능력. 둘째, 그 운명을 바꿀 수 있는 힘.
이현수의 눈이 커졌다.
내가 사람들의 운명을 볼 수 있다고요?
사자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다. 그러나 명심하라. 운명을 바꾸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에 따른 대가가 반드시 있을 것이다.
이현수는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 그렇다면 이 옥패는 단순한 힘이 아닌 신이 내린 시험과도 같았다.
그럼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사자는 천천히 뒷걸음질 쳤다. 이제 그의 몸은 점점 연기처럼 사라지고 있었다.
그 선택은 이제 네 손에 달려 있다. 하지만 기억하라. 이 옥패는 단순한 선물이 아니다. 그것을 올바르게 사용하지 못하면 너 또한 저주받을 것이다.
그 마지막 말을 남긴 채 사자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사자가 사라지자 이현수는 손에 들린 옥패를 다시 바라보았다. 그 순간 그의 눈앞에 희미한 그림자가 떠올랐다. 한 노인이 나무 아래 앉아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다. 이현수는 직감적으로 깨달았다.
이분은 곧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그것은 그의 새로운 능력, 죽음을 앞둔 자의 운명을 볼 수 있는 힘이었다. 이현수는 옥패를 움켜쥐었다. 이제 그는 선택해야 했다. 운명을 바꿀 것인가, 그저 흐름을 지켜볼 것인가. 그가 저승에서 돌아온 이유는 무엇인가. 그의 손에 사람들의 생과 사가 걸려 있었다. 전설로 남다. 이현수는 숨을 삼키며 눈앞의 광경을 지켜보았다. 흐릿하게 보이던 노인의 형체는 점점 더 선명해졌다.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고 눈빛은 점점 흐려져 가고 있었다. 이분은 곧 죽음을 맞이할 것이다. 그것이 저승의 선물을 받은 대가. 이제부터 그는 사람들의 운명의 끝을 볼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하지만 이대로 보고만 있어야 하는 것일까? 이 능력을 이용해 그의 죽음을 막을 수는 없을까? 그가 고민하는 순간 손에 쥔 검은 옥패에서 희미한 빛이 퍼져나왔다. 그 순간 이현수의 머릿속에 기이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승과 저승의 경계를 넘으려 하느냐? 운명을 거스를 생각인가? 그렇다면 대가를 치를 준비를 하거라.
순간 이현수의 심장이 격렬하게 뛰기 시작했다. 몸이 무거워지고 숨이 가빠졌다. 마치 보이지 않는 힘이 그를 짓누르는 것 같았다. 그는 본능적으로 깨달았다.
저승의 선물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손을 뻗었다. 노인의 어깨를 붙잡고 마음속으로 강하게 빌었다.
제발 아직은 아니어야 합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멈췄다. 노인의 흐려져 가던 눈빛이 다시 선명해졌다. 그의 거친 숨소리가 조금씩 안정을 찾아갔다. 그리고 이현수의 손바닥에 있던 검은 옥패가 작은 금빛으로 빛났다. 그는 깨달았다.
이 능력은 생명을 앗아가는 저주가 아니라 올바르게 사용하면 사람을 살릴 수도 있는 힘이다.
하지만 그 순간 그의 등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너는 저승의 질서를 어겼다.
이현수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저승사자가 어둠 속에서 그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운명을 바꾼 자에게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
이현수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는 자신이 어떤 위험을 감수했는지 이제야 실감할 수 있었다. 그가 받은 저승의 선물은 축복이자 동시에 저주였다. 그날 이후 이현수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다. 그는 저승사자의 감시를 받으며 운명을 바꾸는 능력을 신중하게 사용해야 했다. 사람들을 살리기도 했지만 그럴 때마다 그는 점점 더 자신의 생명이 깎여 나가는 듯한 기이한 느낌을 받았다. 그러나 그는 결코 후회하지 않았다.
이 힘을 가지고 태어난 이상 나는 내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겠다.
그는 그렇게 다짐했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는 마을을 넘어 조선 전역의 전설로 전해지게 되었다. 저승에서 돌아온 자, 그가 받은 저승의 선물은 무엇이었는가? 그 선물은 축복이었을까? 아니면 피할 수 없는 저주였을까? 그것은 오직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만이 대답할 수 있는 이야기였다. 저승의 선물, 그것은 축복이었을까요? 아니면 저주였을까요? 운명을 바꾸는 힘, 과연 우리는 감당할 수 있을까요? 전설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